개신교 신자가 천주교로 오면 가장 이해 안 되는 것들, 이걸 주제로 삼고 부제로 겉으로는 조용하지만 된장처럼 우러나는 신앙, 이것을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개신교 신자가 천주교로 개종하면서 가장 많이 느끼는 거리감과 혼란, 그리고 시간이 흐르며 신앙이 어떻게 깊어지는지를 이해해 보겠습니다. 개신교 신자가 천주교로 오면 처음엔 낯설고 당황스럽습니다. 교회라고 다 같은 교회인 줄 알았는데 너무 다르기 때문입니다. 이거 미신 같은데요. 성모상 앞에서 기도하는 모습, 촛불을 켜고 무릎을 꿇는 신자들, 묵주를 손에 쥐고 바치는 기도. 겉으로 보면 옛날 어른들이 산신께 빈 모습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이런 말이 나옵니다. 이거 우상숭배 아니에요? 이거 신앙 맞아요? 하지만 천주교에서는 형상에 비는 것이 아니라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분이라면 성인을 얘기하는 거죠. 성모 마리아라든지. 설교가 너무 밋밋해요. 개신교 예배는 설교가 중심입니다. 말씀으로 은혜 받고 말씀으로 감동받고 말씀으로 눈물 흘리고 결단합니다. 그런데 미사는 조용합니다. 강론도 짧고 차분하죠. 그래서 말입니다. 가슴에 와닿질 않아요. 가슴이 뜨거워지질 않네요. 사람들끼리 너무 조용해요. 개신교 교회에서는 예배 전후로 인사하고 금방 친해집니다. 그런데 성당에 가면 미사 전에는 조용히 기도하고 미사 후에는 바로 흩어집니다. 그래서 이렇게 느낍니다. 교회가 아니라 그냥 여가 활동하는 것 같아. 아니면은 심심풀이로 나왔다 가는 것 같아. 신앙 공동체라기보다 사교 모임 같아. 신자들 사이에 뭐 끈끈한 정도 없고 너는 너 나는 나 서로 인사도 잘 안 하지. 응집력이나 결집력이 없이 각자 자유의지가 강한 모래알 같아. 술, 담배를 그냥 하기도 하고, 개신교에서는 술, 담배를 죄처럼 여기는 문화가 강합니다. 하지만 천주교는 금하지 않습니다. 절제를 가르칠 뿐입니다. 그래서 처음엔 충격을 받습니다. 신자들이 술을 마셔요? 신부님도 담배를 피워요?
시간이 흐르면서 신앙은 조금씩 달라지기 시작합니다. 미사를 드리며 말씀이 마음에 남고 성체를 모시며 설명하기 힘든 평화를 느끼고 고해성사를 통해 마음의 짐이 내려앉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신앙이 지식이 아니라 체험이 되기 시작합니다. 마치 된장이 서서히 우러나듯 천주교 신앙은 알면 알수록 깊어집니다. 겉으로 보면 조용하지만 속은 깊고 진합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깨닫게 됩니다. 아, 이게 바로 하나님의 성사가 삶 안에서 드러나는 표징이구나. 요약해서 말씀을 드린다면은 처음엔 이렇게 보입니다. 미신 같다, 감동이 없다, 정이 없다, 응집력이 없다, 그냥 여가 활동하는 것 같다. 너는 너, 나는 나, 서로 인사도 잘 안 한다. 그러나 시간이 흐르면 이렇게 바뀝니다. 조용하지만 깊다. 알면 알수록 진해진다. 삶에서 하나님의 손길이 보인다. 천주교 신앙은 불꽃처럼 타오르는 신앙이 아니라 된장처럼 우러나는 신앙이구나. 그래서 믿음은 시간 속에 익어가며 삶 안에서 하나님의 표징을 만나게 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